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중순에서 하순에 심게 되면 내년 설날에 맞춰가지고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 다섯 가지를 선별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설날 하게 되면 일 년 중 가장 추운 시기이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추운 시기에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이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의외로 추위에 매우 강한 텃밭 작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텃밭 작물 선택만 잘한다면 이렇게 추위 속에서도 충분히 텃밭에서 작물을 수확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설날 기간 동안에도 텃밭에서 직접 재배한 채소를 가지고선 다양한 요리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작물 모든 지역에서 이렇게 설날에 맞춰가지고 수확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텃밭 기준으로 했을 때에도 어느 텃밭 같은 경우에는 그늘이 져가지고 아무리 보양 작업을 해도 땅이 꽁꽁 어는 텃밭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점 감안하셔가지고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그해 설날 기온이 아주 춥지만 않다면, 그리고 어느 정도의 보양 작업만 해준다면 충분히 수확해 드실 수 있는 작물이니까요. 더 늦기 전에 이와 같은 작물 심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작물로 당귀인데요. 당귀는 한 해살이 작물이 아니라 여러 해살이 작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월 중순에서 구월 하순 정도에 심게 되면 그해 늦가을에 수확해 먹는 것은 물론이고 추위에 매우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만 하면 설 연휴 기간에도 충분히 수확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작물 모두 다 아주 추운 지역의 경우라면 이렇게 추운 설 연휴 기간 동안에는 수확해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남부 지역의 경우라면 별달리 보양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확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경우에는 텃밭이 경기 남부와 중부 지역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와 같은 지역에서 추위에 강한 텃밭 작물들을 겨울에도 수확해 먹기 위해서는 얇은 흰색 부직포가 있는데요. 이 흰색 부직포를 몇 겹 덮어주게 되면 생각 외로 겨울 동안에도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들이 많아지니까요. 이 점 감안해서 겨울 동안 작물 재배를 이어나가 주시면 됩니다. 당귀 품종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일당귀와 참당귀가 있는데 텃밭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잎이 더 많이 돌출되고 잎을 수확해 먹기 좋은 일당귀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뿌리까지 수확해서 한약재로 달여 먹을 계획이라면 참당귀를 구입해서 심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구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심어가지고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수확해 먹고자 한다면 이 시기에 씨앗 파종도 물론 가능하지만 웬만하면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추운 지역의 경우라면, 그리고 내년 겨울 날씨가 너무 추워서 겨울 동안에 수확해 먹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해살이 작물이다 보니까 날이 풀리고 봄이 되게 되면 별달리 보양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 그대로 월동 준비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워낙 추위에 강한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노지에서도 충분히 월동할 수 있는 작물이니까요. 설 연휴 기간 동안에 혹시라도 수확해 드시지 못한다 할지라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두 달만 지나도, 그러니까 삼월 말에서 사월 초만 돼도 이 당귀잎을 수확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도 텃밭에 이 당귀를 심어 재배하고 있지 않다면 이번 기회에 꼭 텃밭에 이 당귀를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물은 달래인데요. 달래 같은 경우에도 봄부터 가을까지 꾸준하게 이 종구를 심어줄 수 있는 대표적인 텃밭 작물이고, 그리고 추위에도 아주 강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른 봄에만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로 알고 계시지만 겨울 동안에도 땅만 얼지 않았다면 언제든 수확해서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이거든요. 그리고 당귀와 마찬가지로 여러 해살이 작물이기 때문에 텃밭에 한번 심어놓게 되면 매년 봄에 수확해 먹는 텃밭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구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이 달래 종구를 심어주게 되면 워낙 생명력이 강하다 보니까 거의 실패 없이 재배 진행 이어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면 워낙 생명력이 강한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대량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 달래를 구입해서 심어주더라도 신기할 정도로 싹이 잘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량으로 재배하는 경우라면, 그리고 약간의 시험 삼아서 심어봐야지 라고 하는 경우라면 마트나 시장에서 구입한 달래를 그대로 텃밭에 심어도 잘 성장하니까요. 이 점 감안하셔서 종구를 구입해서 심어주거나 또는 마트에서 판매되는 달래를 구입해서 텃밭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작물은 시금치인데요. 시금치 하게 되면 연중 재배 가능한 텃밭 작물 중에 하나이거든요. 물론 추위에 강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더위에서는 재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보통은 봄과 가을 재배를 하시는데 씨앗 선택만 잘 해주게 되면 여름에도 충분히 재배 가능한 작물이 바로 시금치인데요. 그런데 이와 같이 구월 중순에서 하순 정도에 심어가지고 설날 기간 동안에 맞춰서 수확해 먹고자 한다면 더위에 강한 품종과 정반대인 말 그대로 월동 가능한 품종의 시금치 씨앗을 선택해서 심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구월달이 아니라 시월달에 시금치 씨앗을 파종하게 되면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설날 기한에 맞춰가지고 수확 진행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웬만하면 구월달 안으로 월동 씨앗 파종을 꼭 해주셔야지만이 겨울 동안에도 이렇게 시금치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달래와 당귀와는 달리 여러 해살이 작물은 아니지만 월동 가능한 작물이고요. 혹시라도 그해 겨울 날씨가 추워가지고 겨울에 수확 진행하지 못한다면 이듬해 봄에 월동한 시금치를 맛볼 수 있으니까요. 좀 넉넉하게 심으셔가지고 혹시라도 설 기간 동안에 이 시금치를 수확해 드시지 못한다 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한두 달만 기다려준다 하더라도 봄 기운에 새순이 돋아가지고 일 년 중 가장 맛있는 월동 시금치를 맛볼 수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도 텃밭에 월동 시금치 씨앗을 파종하지 않았다면 더 늦기 전에 월동 시금치 씨앗을 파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다섯 가지 텃밭 작물을 소개해 드리면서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겨울에도 충분히 동해 없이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얇은 흰색 부직포를 활용하는 것인데 활대를 꽂고 흰색 부직포 몇 겹을 덮어주게 되면 가장 완벽한 월동 준비가 되겠지만 이와 같이 활대를 꽂기 좀 어려운 상황이라면 그대로 얇은 흰색 부직포를 덮어주기만 해도 충분히 동해 없이 이와 같은 작물들을 겨울 동안에도 수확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텃밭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흰색 부직포를 구입하실 때에는 두꺼운 흰색 부직포를 구입하기보다는 최대한 얇은 흰색 부직포를 구입하셔가지고 그의 겨울 날씨가 아주 춥다면 한 겹으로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두세 겹으로 덮어주게 되면 확실히 동해 피해를 막으면서 오늘 소개해드린 텃밭 작물들을 수확해 드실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이 흰색 부직포를 덮어준 텃밭과 그렇지 않은 텃밭의 차이가 확실하게 나니까요. 이와 같은 방법들 활용하셔가지고 겨울 동안에도 꾸준히 다양한 작물들 수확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물은 대파인데요. 대파 또한 시금치와 마찬가지로 땅만 얼지 않았다면 언제든 씨앗 파종이나 모종 정식이 가능한 텃밭 작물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리고 당귀와 달래와 마찬가지로 여러 해살이 작물이지만 시금치와 비슷하게 이 년살이 작물처럼 키워 재배하는 대표적인 작물이죠. 그리고 추위에도 아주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을에 심어가지고 그의 겨울은 물론이고 이듬해 봄에 월동한 대파를 보통 맛보시는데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서 대파하면은 겨울 동안에는 수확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전문 농가가 아닌 텃밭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판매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잎이 푸릇푸릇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 그대로 연백 부분은 꽝꽝 얼어있지 않으니까요. 이 연백부를 수시로 겨울에 수확해 드시면 되거든요. 특히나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흰색 부직포만 몇 겹 덮어준다 할지라도 더 길쭉한 연백부를 수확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 대파하게 되면 늦가을에서 봄에만 수확해 드셨다면 이렇게 설 연휴 기간, 그러니까 겨울 동안에도 수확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구월 중순에서 말 정도의 대파를 심어서 설 연휴 기간인 일월달이나 이월달, 그러니까 한겨울에 수확해 먹고자 한다면 씨앗을 파종해 주시면 안 되고요. 꼭 대파 모종을 심어 주셔야 되는데 이때도 반뼘 정도 자란 작은 대파 모종을 심기보다는 실대파를 심어 주시게 되면 더 빠르게 수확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감안하셔가지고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 사이에 꼭 대파 모종을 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시금치와 대파 같은 경우에는 설 연휴 기간 동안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 재료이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드리는 구월 중순에서 하순에 심는 텃밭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작물로 쪽파인데요. 쪽파도 시금치와 대파와 마찬가지로 종구만 구할 수 있다면, 그리고 땅만 얼지 않았다면 언제든 심어 재배할 수 있는 텃밭 작물이지만 보통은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가장 많이 텃밭에 심는 작물 중에 하나이죠. 이와 같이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쪽파 종구를 심게 되면 그의 늦가을, 그러니까 김장철에 맞춰서 이 쪽파를 수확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듬해 봄에 월동한 쪽파도 맛볼 수 있고, 그리고 오월 중순에서 유월 초 사이에는 이 쪽파 종구까지도 수확할 수 있다 보니까 일 년 주기로 쪽파를 심어 재배하기 가장 좋은 쪽파 심는 시기 하게 되면 역시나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에 심어도 좋은 텃밭 작물로 소개해드리는 이유라면 조금 늦었다라고 해서 심지 않는 것보다는 심는 것이 더 좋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이렇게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 사이에 심게 되면 재배 기한이 조금 단축돼서 김장철에는 수확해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는 있지만 추위에 매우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양만 해준다면 추운 겨울 동안에도 충분히 수확해 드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그해 설 연휴 기간 동안에 강추위가 찾아왔거나 그리고 추운 지역이라고 한다면 한두 달 정도만 더 기다려주게 되면 월동한 쪽파를 맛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도 텃밭에 이 쪽파를 심지 않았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병충해가 거의 없고 그리고 추위에도 아주 강한 쪽파 꼭 텃밭에 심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심어서 설날에 맞춰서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 다섯 가지를 선별해서 소개해드렸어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해 일월달과 이월달, 그러니까 설 연휴가 속한 달에 강추위가 있다면 딱 설 연휴 기간 동안에 맞춰서 수확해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 추위에 아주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보양 작업만 해준다면 대부분의 텃밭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작물들을 수확해 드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수확해 먹지 못한다면 월동 가능한 작물들이기 때문에 딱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수확해 먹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작물 모두 다 한두 달만 기다려주게 되면 월동 후에 새순을 돋는 작물들이니까요. 단순히 설 연휴 기간 동안, 그러니까 겨울 동안에도 이와 같은 작물을 수확해 먹기 위해서 심을 수도 있겠지만 구월 달에 심는 아주 대표적인 월동 작물이니까요. 아직까지도 이와 같은 작물 텃밭에 심지 않았다면 구월 가기 전에 꼭 심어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